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부는 필요에 따라서 돈을 풀고 돈을 줄이는 통화정책을 펼치죠. 그리고 금융정책으로 금리를 조절하겠죠. 이처럼 금리를 조절하게 됨으로써 경제를 조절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경기가 좋을 때는 금리를 올려서 가경기, 즉 가열된 경기를 잡고, 경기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금리를 내려서 경기 활성화를 꾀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다만 지금의 금융정책은 전 세계적인 과잉 통화량 증가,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경기 불황이 다가오니까 전 세계 정부는 돈을 풀었지 않습니까? 시중에 돈이 많아요. 시중에 돈이 많다는 것은 화폐 가치가 축소된다는 거 아닙니까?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니까 물가가 상승되죠. 물가가 상승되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이 발생이 되는 거고, 따라서 전 세계 정부는 이러한 인플레이션 초급등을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를 인상하고 있다. 참 세상 살아가는 이치가 생로병사가 있듯이 또 좋은 때가 있고 나쁜 때가 있듯이 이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지금의 금리 인상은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한 금리 인상이다. 또 제가 생각하는 점에서는 이처럼 금리 인상이 되니까 전 세계적으로 경기 불황, 경기 침체로 계속 흘러가니까 또한 좀 시간의 문제일 뿐, 좀 시간이 지나면 금리 인하하는 시기가 경기가 이만큼 침체됐으니까 이제 금리 인상을 멈추고 금리를 인하하는 이런 시기가 또 반드시 다가온다는 그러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오를 때가 있으면 떨어질 때도 있고 떨어질 때가 있으면 오를 때도 있다는 거죠. 마치 겨울이 지나가면 봄이 오고 또한 여름이 지나가면 가을과 겨울이 오듯이 이러한 시기가 반복적으로 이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정부는 조세 정책을 기하여 경기를 또 잡으려고 하겠죠. 이것 또한 마찬가지죠. 부동산 가격 상승 시기, 부동산이 급등을 한다. 그럴 경우에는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으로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를 뭐한다? 중과세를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따라서 2020년 7.10 부동산 대책, 취득세 중과세, 양도소득세 중과세, 보유세 중과세 해가지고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부동산 세금 관련해서 중과세를 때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동산 가격 하락기, 부동산 가격이 또 떨어지는 시기가 있겠죠. 지금 같은 시기에서는 취득세, 보유세, 재산세, 부동산세, 양도소득세를 또 완화해주는 시기, 즉 세금 규제를 풀어주는 시기가 도래된다는 거죠. 예를 든다면 종합부동산세 완화, 취득세 완화, 양도소득세 완화, 다주택자 중과세 폐지 등등의 이러한 예를 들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 부동산 시장을 한번 놓고 볼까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지금 전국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와 전세 가격 지수는 이처럼 하락 중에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가파르게 하락하고 있다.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연착륙, 좀 완만하게 하락해야 되는데 지금의 부동산 가격은 급격하게 하락하는 부동산 가격 경착륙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가파르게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주택산업연구원의 자료에 의하면 고금리 경기 위축에 따른 내년도 아파트 가격은 5% 정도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올해 하반기에 부동산 가격 많이 떨어졌죠? 아파트 가격 많이 떨어졌는데 내년까지 아파트 가격은 5%가량 더 떨어진다라는 이런 발표를 했죠. 그러니 뭐 지금 뭐 난리지 않습니까? 따라서 정부는요, 내년도 공시지가 5.9%를 낮추고 2009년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전환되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시가격, 또 공동주택 공시가격, 단독주택 공시가격 등등 이러한 정부가 생각하고 있는 주택가격을 낮춘다면, 공시가격을 낮춘다면 기본적으로 보면 뭐 간단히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뭐 건강보험료, 국민주택채권 매입 금액 등등이 인하되는 효과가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또 뭐 증여세, 또 뭐 상속세 부분도 부동산에 관련한 세금들이 뭐 인하되는 뭐 간접적인 효과가 발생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전국의 모든 2주택자들은 이제 종합부동산세 중과를 안 한다는 거죠. 이러면 내년부터 해서 전국의 모든 2주택자가 종합부동산세를 낼 때 중과세율 1.2%에서 6%가 아닌 이제 일반 세율을 적용한다는 거예요. 이처럼 세금을 풀어주는 정책을 핀다는 것은 이렇게 정부가 이제 뭐 종부세를 낮추고 또한 뭐 공시가격을 내리면 뭐 일부에서는 야 이거 뭐 현재 정부가 인위적으로 부동산 경기를 띄우려고 그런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현재 세금 규제의 완화 정책은 어떻게 보면 그래요. 뭐 정부가 인위적으로 집값을 올리기 위해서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뭐 틀에 박혀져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잘 짜여진 룰에 의해서 또한 잘 짜여진 프로그램에 의해서 그냥 기계적으로 반복적으로 움직인다. 어떻게 보면 뭐 주식시장의 프로그램 매매랑 뭐 동일하다라고 봐야 되겠죠. 부동산 가격 하락기에는 취득세, 보유세, 양도소득세 부분, 세금 완화, 규제를 푸는 이건 뭐 어떻게 보면 뭐 인위적인 표현보다는 뭐 자연스러운 흐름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정부는요, 세금을 완화하는 정책을 내놓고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남은 조세 정책 중 풀어줄 것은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제 취득세와 양도소득세가 있겠죠. 그러면 먼저 취득세를 먼저 알아보면 2020년 7.19 부동산 대책, 그래. 2020년 7.19 부동산 대책 나오기 전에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따라서 정부는 취득세를 2주택자는 8%, 3주택자는 12%를 때리지 않습니까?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물론 2주택자 8%, 3주택자 12%는 조정 대상 지역일 경우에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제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세를 잡아놓게 됨으로써 매수세를 억제하기 위한 정책을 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시점 아닙니까? 따라서 정부는 이 취득세 부분에서 2주택자 8%, 3주택자 12% 이 취득세를 1 내지 3주택자 법인은 1 내지 3%, 그리고 4주택자 이상은 4% 이런 식으로 취득세 인하 카드를 내놓을 가능성이 많아 보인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죠. 여기에 양도소득세인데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 2주택자들은 20%가 일반 세율에다가 20%가 이제 중과세 되는 거 아닙니까? 또한 3주택자는 30%가 중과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부분 양도소득세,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중과세가 앞으로 폐지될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따라서 요즘 언론에서도요, 정부 다주택자 취득세 8 내지 12% 이거 2년 만에 해제를 검토하고 있다. 현재 정부는 과거 문정부 때 도입된 부동산 세제, 여기서 부동산 세제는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취득세 중과세를 폐지를 현재 논의 중에 있다. 즉 검토하고 있다, 논의 중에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부분을 볼 때 다주택자 양도소득세, 취득세 중과세 폐지는 이제 시기의 문제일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본다면 내년 초냐, 내년 중반기냐, 내년 하반기냐의 시기적 문제일 뿐 내년 중으로는 이러한 다주택자, 취득세 양도소득세까지 풀어줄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